근데 아까 보니까 김현주 씨가 유독 이 사람 스킨십 좋아할 것 같다 말 끝나자마자 이성재 씨를 짝 째려보더라고요. 아니
아니.
이게 지금 잘 말씀하셔야 돼요.
<laughs>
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가 있어요.
아니 그게 아니고요.
야, 그건 스킨십이 아니야.
아니 그게 아니고요.
어머, 신희 씨가 무슨 일 있었어까지 가니까.
저는
아니 잠깐.
야,
술 드시면 좀 <laughs> 스킨십이 아니고요.
좀,
그냥 이렇게 본인이 할 말이 좀 없고 당황스러우시다거나 뭐 이렇게 대처할 만한 그런 게 없다 그러시면 할 게 없으니까는 뭐 헤드락을 걸고 저는
예, 예.
헤드락을?
예, 뭐
<laughs> 현주 씨도 헤드락 당해봤어요?
예.
그래서 헤드락을 처음에 해서 좀 당황하던데요.
예.
계속 또 버릇이 되고 하다 보니까 자기도 은연중에 즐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번은
그게 익숙해지는 거예요, 맞아요. 예.
그날은 가만히 있었더니 오빠 왜 헤드락 안 해요?